반갑습니다. 1센치의 진아입니다. 감기로 인해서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 시간이 좀 걸렸어요. 지금도 완전히 돌아오진 않았지만 꾀꼬리인 척 하면서 <laughs> 책을 이쁘게 읽어보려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읽어드릴 책은 어쩌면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읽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라는 책입니다. 저도 지금 세 번째 읽는데 어머, 이게 처음 읽는 책이 아닌가 싶을 만큼 <laughs> 또다시 새롭고 아, 무엇 하나 제대로 지키고 살고 있지 않구나 라면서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책을 길게 읽지 않고 짧게 잘라서 한번 읽어볼 테니까요. 귀 쫑긋 하셔서 한번 들어보세요. 사람을 상대하는 비결이라는 챕터 중에서 한 부분입니다. 시작합니다. 사람들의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내 능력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게 있는 가장 훌륭한 자산이죠. 사람들에게서 최선을 이끌어내는 방법은 인정과 격려입니다. 사람들의 사기를 꺾어놓고 의욕을 잠재우는 것은 상사의 비난이 최고입니다. 저는 절대로 사람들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일하고자 하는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칭찬을 할까? 어떻게 하면 흠을 잡거나 나무라는 일은 하기 싫어합니다. 마음에 드는 일이 있으면 저는 진심으로 인정하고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수압은 이렇게 했다는 것이다. 하지만 보통의 사람들은 어떨까? 완전히 반대다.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 당장 하급자에게 큰 소리를 친다. 마음에 들 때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옛날 시조에서도 이렇게 말했다. 잘못을 하면 당장 소리를 듣지만 두 배로 잘해도 아무런 소리를 듣지 못하네. 스왑은 다음과 같이 단언했다. 폭넓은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전 세계 수많은 위대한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칭찬하는 데 최우선을 두고 노력하는 사람이 비난하기만 하는 사람보다 더 일을 못하는 경우를 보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스왑의 말은 앤드류 카네기가 이룬 경이적인 성공의 이유 중 눈에 띄는 것이다. 그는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공적인 자리뿐만 아니라 사적인 자리에서도 칭찬하고 격려했다. 카네기는 자신의 비문을 통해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칭찬하고 싶어했다. 그래서 이렇게 비문을 써달라고 했다. 자신보다 더 현명한 사람들을 주변에 둘 줄 알았던 한 사람. 여기 잠들다. 존 록펠러가 사람을 다루는 문제에서 거둔 첫 번째 성공의 비결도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칭찬과 인정이었다. 그의 동업자 에드워드 베드포드가 남아프리카에서 잘못된 구매로 회사 자금 100만 달러를 잃었던 적도 있었다.
베드포드를 비난해도 마땅한 일이었다. 하지만 그는 베드포드가 최선을 다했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리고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다. 그래서 록펠러는 칭찬할 일을 찾아보았다. 그리고 베드포드에게 투자한 돈의 60%를 지켜낼 수 있었다는 것을 축하했다. 그것만 해도 장하네. 우리가 늘 저 하늘에 있는 양반처럼 잘해낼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우연히 신문에서 수집한 이야기 하나가 있다. 실화는 아니지만 진실을 보여주는데 손색이 없는 이야기다. 그 하나를 옮겨보자. 이 우스개 이야기의 주인공은 농사일을 하는 여자다. 힘든 하루를 마치고 돌아온 집안 남자들의 앞에 놓인 요리를 수북하게 담긴 건초더미였다. 남자들이 미쳤느냐며 광분하자 여자는 대답했다. 눈치챌 줄 몰랐는데? 지난 20년간 요리를 해왔지만 건초는 먹지 않겠다는 말을 나에게 한 적이 없잖아. <laughs> 가출한 아내에 관한 연구가 몇 년 전에 있었다. 연구 결과 아내들이 가출하는 주된 이유가 무엇으로 밝혀졌을까? 바로 감사와 인정의 부족이었다. 가출한 남편에 대해 비슷한 연구를 한다고 해도 엇비슷한 결과를 얻게 되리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종종 배우자의 존재를 너무나 당연히 여겨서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지 않는다. 내게 수업을 듣는 학생 중 한 명이 아내의 부탁에 대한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다. 같이 교회를 다니는 여자 몇 명과 함께 자기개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던 아내는 남편에게 좋은 아내가 되는데 도움이 될 만한 행동 6가지를 적어달라고 부탁했다. 남편은 우리 수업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런 부탁을 받아서 놀랐습니다. 솔직히 아내가 달라졌으면 하는 점 6개를 쓰는 건 아주 간단한 일입니다. 아내도 제가 달라졌으면 하는 점을 한 1000개는 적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내에게 생각해보고 내일 아침에 답을 줄게 라고 말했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 매우 일찍 일어나서 꽃가게에 전화를 걸어서 장미꽃 6송이와 카드 하나를 아내에게 가져다 달라고 했습니다. 당신이 달라졌으면 하는 것 6개를 도저히 생각할 수가 없었어. 나는 지금 그대로의 당신을 사랑해. 라고 적어달라고 했죠. 저녁에 집에 와보니 문가에서 맞이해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내였어요. 아내는 거의 울기 직전이었습니다. 아내가 부탁한 대로 아내를 비판하지 않았던 게 너무나 다행이었다는 건 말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다음 일요일 교회 간 아내는 과제를 이야기했어요. 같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던 여성분들이 저에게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제가 들어본 중에 가장 사려 깊은 행동이었어요. 그때 저는 감사와 인정의 힘을 깨달았습니다.